이번에 이렇게 분수의 형태로 나와 있을 때 구하는 문제, 이것도 한번 12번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분을 이제 할 줄을 몰라요. 통분을 어떻게 해야 할지 문자 때문에 이제 고민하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시고 그 동류항에 나오는 분수가 나온다. 그러면 통분하면 됩니다. 분모가 다르다. 그러면 통분을 하면 되죠. 그죠? 해볼까요? 자, 이거는 보시면은 이제 동류항이 보이잖아요. 동류항을 묶어버릴게요. 계수들을. 그럼 2분의 1과 4분의 3으로 묶이죠. 묶이고, 그 다음 뒤에 거는 3분의 2와 마이너스 6분의 5로 묶이잖아요. 그걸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통분해서. 그러면 4분의 2 더하기 4분의 3. 얘는 이제 6으로 통분해야겠죠? 6, 3, 2, 5, 2는 4, 6분의 5, y. 그러면 4분의 5, x 플러스 마이너스 6분의 1y. 이렇게 되죠? 이걸 정리를 하면은 4분의 5x 더하기 요거는 뭐 플러스 안 써도 되는데 지금 이 문제 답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더하기 형태로 좀 웬만하면 바꿔주시는 게 실수가 없고 편리하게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a는 4분의 5가 될 것이고 b는 이제 y의 계수니까 계수는 문자랑 숫자랑 부호를 포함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요걸 했을 때 이제 뭘 구하는 거예요? 2a 더하기 3b를 구하는 거죠. 자, 2a는 2 곱하기 4분의 5고 그 다음에 3b는 마이너스 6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약분하면 2분의 5, 약분하면 마이너스 3b인데 왜 b를 또 써나요? 지금 쓰는 게 아니죠. 자, 마이너스 2분의 1 맞죠? 네, 이렇게 됐죠? 그러면 그러니까 2분의 4. 그러면 이제 얼마예요? 2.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3번은 이렇게 분모가 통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죠. 분모가 통으로 되어 있는 건 어떻게 하느냐? 3과 4의 최소 공배수를 계산을 해야죠. 분모가 통짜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다는 거. 그러면 이제 이런 문제는 통분하면 돼요. 통짜로. 자, 3과 4의 최소 공배수 10이죠. 자, 3이 12가 돼서 4배죠. 그럼 4개를 항이 2개니까 이제 가로가 들어가면서 묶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는 있고 4가 12가 됐으면 3배죠. 하고 가로 또 묶어주는 거죠. 얘를 정리해서 나온 게 지금 요거라는 거죠. 그럼 정리를 해볼까요? 그럼 12분의 분배해서 곱합니다. 4x 플러스 8y. 얘는 마이너스 3을 분배해서 곱합니다. 마이너스 15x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3y 플러스 9y 이렇게.
됐고요. 12, 4x하고 15x 마이너스 15x 4 빼기 15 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11x 9 더하기 8 그럼 17y. 이거는 또 따로따로 쓸 수가 있거든요. 분리해서 마이너스 11x 더하기 12분의 17y 따로따로 썼죠? 자, 따로따로 쓴 거를 비교한 게 이겁니다. 자, 이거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2분의 11인 거고 b는 12분의 17이 된 거죠. 근데 그 두 개를 어떻게 하랬어요? 더하라죠. 자, 더하면 부호가 다른 수의 덧셈이에요. 그죠? 하나는 마이너스고 하나는 플러스죠. 그럼 빼줘야 되죠. 그럼 12분의 뭐가 되죠? 7에서 1 빼니까 6. 그죠? 그러면 약분하면 2분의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거는 할 수 있고 이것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네, 이거는 그냥 하면 이 정도 다음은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수법칙에서 안 배운 부분을 좀 해볼게요. 지수법칙에서 6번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6번, 7번, 8번은 해보겠습니다. 자, 6번 같은 경우, 자, A는 2의 10제곱, B는 3의 30제곱, C는 5의 20제곱이죠. 고 ABC의 대소관계래요. 그거는 어떻게 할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일단 이거를 정말 계산해서 크기 비교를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방법이 있다는 거죠. 지수법칙을 쓰는 거예요. 근데 밑수도 달라, 지수도 달라. 이럴 때는 지수를 통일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10과 지수 보세요. 30과 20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시면 됩니다. 10이죠? 그러면 자, A는 2의 10제곱으로 표시하고요. B는요. 자, 보세요. 얘는 3의 30제곱이잖아요. 그러면 3의 30제곱을 여기는 3 곱하기 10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곱하기는 가로가 있을 때 곱의 법칙으로 지수 법칙이 진행됐었잖아요. 3의 세제곱. 내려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럼 다시 이쪽으로 바뀔 수도 있잖아요. 지수를 다 10으로 맞춰주시면 하면 됩니다. C는 어떻게 나볼까요? 5는 10 곱하기 2잖아요. 얘도요. 이 2라는 애를 가로 밑으로 내리고요. 10은 위로 올리는 거죠. 이렇게 하면 다시 곱하면 1로 돌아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자, 정리해 볼까요? A는 2의 10제곱, B는 이제 3의 세제곱이 27이잖아요. 27의 10제곱. 자, 선생님 왜 이걸 하고 있는지 선생님 감이 올 거예요. C는 27의 10제곱. 아이고. 27이 아니라 C는 25의 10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지수가 다 똑같으면 누가 더 큰 거예요? 밑수가 클수록 큰 거예요. 누가 제일 커요? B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A 이렇게 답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7번 같은 경우는 4의 10제곱, x의 20제곱, 3의 30제곱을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 x의 값의 합. 자연수 x의 값의 합이라고요? 그러면 아까 6번하고 똑같죠. 그쵸? 10과 20과 30의 최대 공약수가 10이었죠? 그걸 한번 맞춰볼게요. 10. 이 x는 10 곱하기 2, 10으로 분리를 한번 시켜보는 거예요. 얘는 10 곱하기 3. 가 다시 하면 4의 10제곱, 얘는 x 밑으로 내립니다. 가로로 해서 이렇게 내리고요. 얘도 밑으로 내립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서 이렇게 하면 이제 10제곱이 다 완성이 똑같죠? 그러면 이제 밑수만 보면 되는 거죠? 자, 4. 밑수만 뜯어보세요. 27이죠? 그럼 제곱해서 이제 자연수가 되는 애를 찾는 거죠. 자, 3, 2의 제곱이 4인데 3의 제곱은 9가 될 것이고, 또 4의 제곱 16, 그죠? 또 5의 제곱 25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올 수 있는 애 이제 정해졌죠. 여기 있는 애가 얘인데 이제 x 값을 구하는 거예요. x제곱이 아니라. 그럼 얘는 3, 4, 5가 되는 거죠. 얘네 세 개를 더하면 답이 되는 거죠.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8번도 보세요. 8번. 8번 같은 경우는 이것도 지수 법칙인데 이제 응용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도 이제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3의 x 플러스 2제곱을 분리를 해야 됩니다. 3의 x 플러스 1제곱도 분리하고요. 3의 x제곱 그리고 117은 소인수 분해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분리해 볼까요? 얘는 지수 법칙이 어떤 상태에서 들어온 거예요? 이렇게 들어온 거죠. 분리시켜 주세요. 얘는 3x에서 3의 1제곱이 분리된 거고요. 얘는 3의 x제곱. 그리고 이제 117은 소인수 분해가 들어갑니다. 3, 3은 9, 3, 3, 3은 9, 3, 9, 27. 그럼 얘는 117은 3제곱 곱하기 12입니다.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정리해 볼게요. 얘는 9니까 9 곱하기 3의 x제곱. 얘는 9 곱하기 3의 x제곱. 얘는 3의 x제곱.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3의 x제곱이 다 분배가 돼 있잖아요. 그 분배 법칙을 9가 아니라 3인데 분배 법칙을 한번 써볼까요? 그럼 9 더하기 3 더하기 1 하고 곱하기 3의 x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여기는 1이 생략돼 있거든요. 그러면 얘는 13 곱하기 3의 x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 선생님은 좌변만 풀어봤어요. 그럼 좌변의 값이 이렇게 나왔어요. 13 곱하기 3의 x, 오른쪽은 3의 2제곱 곱하기 여기 13인데 왜 11로 썼죠? 네, 13입니다. 네, 3의 2제곱 곱하기 13 이렇게 됐죠. 13, 13 똑같으니까 x는 뭐겠어요? 네, 2가 되겠죠. 이것도 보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 안 보고 풀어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이제 풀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자, 이런 거 볼까요? 9번 같은 경우도 좀 어렵겠네요. 9번 볼까요? 부피가 y의 세제곱분의 x의 6제곱이야. 한 모서리의 길이를 구하라. 자, 정육면체는 부피 공식이 뭐예요? 자, 한 모서리의 길이 곱하기 한 모서리의 길이 곱하기 한 모서리. 자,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세 개를 다 곱해야지 부피가 되거든요. 정육면체 부피가. 그게 얘란 말이에요. 그럼 누구를 세제곱 했는지만 알아두면 되잖아요. 그죠? 이건 y의 1제곱을 세제곱을 한 거고요. 얘는 x의 2제곱을 세제곱 한 거 아니에요? 그럼 한 모서리의 길이는 뭐가 돼요? Y분의 x제곱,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이 될 수 있답니다. 그렇게 하면 되겠고요. 14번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14번도 해볼게요. 14번은 2의 2제곱이 a고 3의 세제곱이 b라고 나타냈을 때 12의 세제곱은 어떻게 ab로 표현할 수 있는가? 이거죠. 그러면 12를 소인수분해합니다. 첫 단계 12를 소인수분해. 합성수는 무조건 소인수분해 하세요. 그래야지 답이 풀립니다. 그러면 12의 세제곱을 한번 나타내 볼게요. 2의 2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죠? 그죠? 그러면 얘는 자, 분배해 볼게요. 2의 2제곱의 세제곱 분배 곱하기 3의 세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런데 2의 2제곱이 a라고 했으니까 a의 세제곱, 3의 세제곱이 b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답은 곱하기 생략돼서 a 세제곱 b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이렇게 일단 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